모방 신부님께서 네가 조선의 신부가 되길 바라신다.
지금 제 가슴이 뜨겁습니다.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되고 싶습니다.
마카오에 가는 날짜가 정해졌다. 6, 7개월 이상 걸어야 하는 아주 위험하고 힘든 여정이 될 것이다.
드디어 첫 번째 조선인 신부가 탄생합니다.
한날 한시에 신부가 되어 조선을 위해 일하게 해주십시오. 우리 신자들은 언제 잡혀 죽을지 모르잖아요. 근데 아저씨는 왜 늘 웃고 계세요?
천님이 우리 인간을 똑같이 귀하게 만드셨다는 걸 우리가 알기 때문이야.
언제 조선에 갈 수 있을까? Parce que le peuple se battra jusqu'à la mort.
André, 무사했구나. J'ai l'intention de t'enterrer.
Benedixerim, benedicantur.
기해년에 서양인 옥사를 철저히 다스리지 않은 탓에 남은 잔뿌리가 싹을 튼 것이오나.
이제 기쁜 마음으로 죽음을 맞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신부님도 우십니까?
이제 눈물을 참아야 할 이유가 없어졌습니다. 신부님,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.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.
조선인 신부의 탄생은 우리에게 꿈 같은 일이야.
In nomine Domini nostri Iesu Christi.